주방백서.
안녕하세요, 백주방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스시 쇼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스시 쇼케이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그래서 모터가 있는 부분이랑 모터가 외부에 달린 거예요. 그래서 이 모터가 내부에 달리면 보통 여기로 가려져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스시를 보관하는 쇼케이스고요. 여기 나와 있는 선, 여기 있죠? 이 파이프가 바로 냉파이프예요. 여기서 내 연기, 냉기가 내려가면서 이제 제품을 신선하게 보관을 하는 거고요. 장단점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거의 장점은 요거 하나만 딱 해서 코드만 딱 꽂으면 끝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설치가 매우 용이하다는 점이 있고요. 조용해요. 조용하고요. 그 다음에 이, 요 이제 모터 부분을 따로 설치하는 데가 있어요. 모터가 상당히 강력해요. 그리고 단점은 설치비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당연히 설치비가 어떻게 나오냐? 이 냉선을 따라서 냉파이프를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동관이죠. 동관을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인건비가 들어가고 냉파이프가 들어가고 나중에 이동을 못해요. 왜? 이게 호스로 된 게 아니라요. 냉파이프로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동 못하고요. 또 기사 불러가지고 수, 수, 어, 설치를 했다가 다시 해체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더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가격대가 보통 어떻게 형성이 돼 있냐? 삼십만 원부터 육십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중고가가. 그래서 연식에 따라 좀 다르고요. 어차피 업체에서 사는 건 에이에스가 다 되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바로 이어서 요거 없는 부분 있죠? 요 모터 없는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저를 자, 요 제품 아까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유리죠. 그래서 이 모터 부분을요, 아래쪽이나 뒤쪽으로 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저 뒤에 있는 거랑은 다르게 앞에 있는 건 모터가 없고 뒤에 있는 건 이제 모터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설치비가 또 따로 추가로 더 듭니다. 그래서 가능하시면 여러분들은 저렇게 모터가 달린 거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것보다는. 근데 조금 더 깔끔한 진열을 원하신다면 당연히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. 자, 오늘 스시 쇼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에 다른 걸로 또 제품 찾아뵙겠습니다.